지금 요즘 너무 충격적이죠. 지금 오늘까지 해가지고 제도 제 계좌에서 수억을 잃었고, 진짜 일월 달에만 수억을 잃었어요. 뭐 먹을 때마다 하, 내가 잃은 게 얼만데 <laughs> 이렇게 살아야 되나, 일할 때마다 뭐 내가 이거 해서 뭐 의미가 있나 이렇게 생각해요. 그러니까 이 단위가 달라요. 네, 안녕하세요. 자유롭게 하변 하진규 변호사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제가 그 나름 주식 경력 십육 년차 변호사로서 어, 하락장 <laughs> 대처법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드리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어, 하락장이 어떻게 해야 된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저는 이렇게 하니까 좋더라. 왜냐면 나름 십육 년 했고 제가 스무 살 때부터 주식을 해가지고 지금 십육 년 차이기 때문에 어, 지금 요즘 너무 충격적이죠. 지금 오늘까지 해가지고 제도 제 계좌에서 수억을 잃었고 진짜 일월 달에만 수억을 잃었어요. 어, 뭐 너무 마이너스가 지금 커가지고 아, 대표적으로 제가 지금 뭐 카카오, 하이브 뭐 이런 걸 들고 있기 때문에 정말 아주 치명적입니다. 근데 이제 멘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걸 제가 옛날부터 생각을 해왔어요. 그래서 전 장기 투자, 어, 한 주식 막 십육 년 들고 있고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일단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. 뭐 말씀드리면 뭐 이야기를 나누는 거죠. 근데 <laughs> 일단 제 역사를 생각해보면 제가 주식을 하게 된 계기는 군대 가기 전에 소리바다라는 주식을 샀어요. 그때 뭐 이삼백 원짜리 소리바다 주식을, 어, 제가 그때 모은 돈 막 몇백만 원을 들여서 전체를 사고 갔는데, 어, 훈련소 갔다가 나와보니까 이게 막 세 배가 뛰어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해야겠다 해가지고 군대에 있을 때 이제 또 휴가 나와서 제이와이피를 그때 이천칠백 원에 샀습니다. 왜 샀냐면 그때 제이와이피 가수 누구가 좋아서 샀어요. 그냥 얘 내가 좋아할 정도면 얘네 뜨겠다 그래서 샀는데 그게 또 엄청 올랐고, 또 이제 막 이제 나이 저랑 비슷하신 분들은 알겠는데 막 아몰렛 막 이런 그 핸드폰 광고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보니까 아, 핸드폰 화질이 이렇게 좋아지면 이걸로 게임하면 괜찮겠네 라고 해서 컴투스를 그때 어, 만 이천 원에 샀는데 그게 이제 엄청 올랐죠. 근데 이제 그게 예를 들어 그 만 이천 원에 샀는데 제가 한 삼만 원에 팔고 나왔거든요. 근데 그때 막 이만 원, 삼만 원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제가 막 가슴 아파하고 막 떨어졌네 막 너무 슬퍼하고 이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게 이십만 원까지 가더라고. 그러니까 그때 일희일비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를 이제 십육 년간 여러 걸 겪으면서 이제 배웠죠. 예를 들어 금융위기도 거쳤고 또 코로나 때도 저는 주식을 다 들고 있었어요. 대한항공 주식 들고 있었거든요. 마이너스 거의 육십 퍼센트까지 갔었는데, 근데 뭐 지금은 이제 플러스긴 하지만 어쨌든 들고 있다가 이렇게 장기 투자를 하다 보니까, 어, 이렇게 또 마이너스 때 이제 온몸으로 맞게 되죠. 어, 이렇게 맞게 돼서 이제 어떻게 마인드를 가져야 될지를 저 스스로 또 생각을 하면서 또 의견도 나눠보고 싶어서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. 일 번은 제 생각에는 이게 좀 제가 명칭 붙인 건데 두뇌 단위 삼분할론이에요. <laughs> 이게 말이 어려운데 뇌 속에 어, 돈을 생각하는 세 가지 분할을 해놔야 이게 일상생활이 가능하다. 주, 주식을 하는 경우에는 일 번이 투자고요. 이 번이 사업이고 삼 번이 일상이에요. 일상. 요 세 개로 돈의 단위가 다 달라야 돼요. 어, 예를 들어 저는 그래서 투자 같은 경우는 내가 오늘 예를 들어 제가 지금 한 뭐 이, 삼억 거의 잃었다고 말씀드렸죠. 한 일월 한 달 동안. 근데 내가 이억을 잃었다. 오늘만 해도 막 예를 들어 뭐 천팔백이 떨어졌는데 천팔백으로 오늘 잃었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일상생활이 힘들어요. 막 뭐 먹을 때마다 하, 내가 잃은 게 얼만데 <laughs> 이렇게 살아야 되나, 일할 때마다 뭐 내가 이거 해서 뭐 의미가 있나 이렇게 생각해요. 그러니까 이 단위가 달라야 되는 거야. 이걸 일상이랑 겹치면 안 돼. 그러니까 투자는 저는 퍼센테이지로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오늘은 이 퍼센트 잃었구나, 오늘은 삼 퍼센트 잃었구나, 뭐 요런 퍼센테이지로 생각을 해야 이게 일상의 돈 단위랑 분리가 돼서 이제 견딜만 하다. 올라도 그렇게 막 들뜨지 않고, 주식으로 돈 번 사람들 막 흥청망청 쓰잖아요. 그러지 않고 올라도 들뜨지 않고 떨어져도 그렇게 충격이 덜하다. 물론 지금은 셉니다. 뭐 하루에 삼 퍼센트씩 떨어지니까. 투자는 퍼센테이지. 그리고 사업은 이제 제가 예를 들어 사업을 할 때 뭐 광고비를 쓴다거나 뭐 아니면은 뭐 우리 뭐 직원분들 보너스를 준다거나 요거를 제가 일상생활에 내 돈으로 생각하면은 그게 힘들어요. 근데 이게 사업은 저, 어 제가 뭐 예전에 어플 만드는 사업도 했기 때문에 요거는 머릿속에 사업 계좌를 따로 만들어 놔야 됩니다. 마치 법인처럼. 그래서 내 일상의 돈과 이 사업의 돈은 딱 분리를 해놔야지, 내가 광고비로 뭐 한 달에 천을 쓰는데 이걸 내가 일상에서 이걸 천만 원을 써? 이렇게 생각해버리면 사업으로 큰 투자를 할 수가 없어요. 음, 그래서 나아갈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사업의 머릿속에는 또 따로 분야가 있어야 되고, 일상에서는 또 내가 따로 이제 몇만 원 쓰고 이런 것들이 있어야 어, 이게 일상생활이 여-, 안정적으로 영위가 가능해요. 예를 들어 사업을 막 잘 된다고 해서 내가, 어, 내가 이 돈을 이 돈으로 이렇게 생각하면 일상에서도 흥청망청해지고 또 사업이 힘들 때 일상에서 힘들어지는 거죠. 그래서 두뇌 단위 삼 분할로는 일단 두뇌의 이제 돈 단위를, 투자는 퍼센테이지, 사업은 내 사업 매출 대비 규모를 가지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기준점을 가지고, 일상 같은 경우는 뭐 일상적으로 검소하게, 뭐 전 미니멀리스트를 지향하는데 뭐 그렇게 큰 돈 쓰지 않고 이렇게 뭐 잔잔하게 안정적으로 가자. 요 두뇌 단위 삼 분할론이 있어야 이런 하락장을 견딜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 번, 오늘 진짜 떨어진 이 슬픈 날이 일생일대 기회일 수가 있다. 제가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을 아직도 기억합니다. 그날 제가 가지고 있던 대한항공이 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, 하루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막 찍히고 모든 주식이 코로나 때 최저점을 찍힌 날이에요. 그때 제가 어, 개업해가지고 이제 막 첫 상담, 나름 유명한 개그맨이랑 되게 상담을 하고 있었는데, 상담 들어갈 때 제가 주식을 보고 나올 때 봤는데 딱 육백만 원이 떨어져 있었어요. 삼십 분 만에. 어, 근데 그 상담이 육백만 원짜리였거든요. 근데 물론 그때 또 선임이 안 됐어. 그러니까 내가 그때 들어갈 때 팔고 들어갔으면 이거 그냥 버는 돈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알고 보니까 제가 딱 상담 끝나고 나왔는 데가 이제 세 시 삼십 분 딱 그 줌이었는데 세 시 상담이었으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일생일대의 기회였다. 음, 그때 주가가 거의 뭐 천오백이었나요? 그렇게 갔고 모든 주식이 막 대한항공이 뭐 구천 원, 만 원 막 왔다 갔다 이럴 때였어요. 근데 지금 뭐 삼만 원 왔다 갔다 하잖아요. 그때가 그렇게 내가 가장 깊이 슬퍼할 때가 일생일대의 기회였다. 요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뭐, 뭐 날마다 그 생각을 <laughs> 하면 힘들지만 오늘 또 어제도 삼 퍼센트, 어제도 삼 퍼센트 뭐 계속 떨어지지만 이런 순간순간이 나중에 보면은 진짜 일생일대 기회일 수 있다. 그래서 일상생활이나 사업에서 돈을 열심히 모아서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하다 보면 언젠가는 일생일대가로 기회로 바뀔 수 있다. 요 생각을 하면은 그래도 마음이라도 편안해집니다. <laughs> 저도 날마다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어. 이제 좀 그래, 어, 뭐 참 힘들지만, 그래서 이 생각이 기본이 되려면은 삼 번, 날씨는 예측 못해도 계절은 비슷하게 준비할 수 있다. 결국에 이제 큰 그림을 바라는 건데, 어, 우리가 내일 주가 지금 뭐 일월 내내 떨어지고 있어요. 오늘이 지금 일월 이십칠일인데 진짜 죽겠습니다. 날마다 뭐 천 얼마씩 잃고 있는데 내일은 어떨지 모르지만 큰 계절을 생각해 보면은 준비는 가능하다. 어, 저는 아, 더 떨어질 것 같아요. 저도 참 슬픈데 이제 앞으로도 떨어질 것 같은데 지금 아직은 버티고 있어요. 근데 이제 큰 그림을 보면은 이대로 꼬꾸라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서, 그리고 이미 나오기는 늦었다는 생각도 좀 들고, 그래서 십육 년 가지고 있는 것도 있으니까 이제 그 큰 그림을 보자는 생각을 가지고, 아, 지금이 이렇게 왔지만 올라갈 수 있다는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버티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바탕으로 이제 사 번, 아, 하락장 분할 매수 마인드. 이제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면 이렇게 예를 들어 내가 물타기를 한다 생각으로 하면은 이게 참 불행해지고 그러는데, 내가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어, 투자 파트는 지금 내가 생, 내가 만든 투자 회사는 지금 죽을 쓰고 있지만, 내가 만든 사업회사, 내가 만든 아니면 또 그 근로회사, 내가 일하는 그 직장, 그리고 내가 만든 일상에서의 돈을 조금씩 조금씩 열심히 더 벌어가지고 틈틈이 분할 매수, 싼 가격에 내가 이 주 종목에 확신이 있다면 이게 가능하거든요. 싼 가격에 조금씩 조금씩 산다. 오, 싸게 나왔네. 내가 예전에 비싸게 샀는데 지금 싸게 살 수 있다. 이 마인드를 가지면은, 어, 그래도 버틸만 합니다. <laughs> 욕일 수는 있지만 어쨌든 조금씩 조금씩 싸게 지금 모아가고 있어요. 저도 어, 이런 생각을 좀 가지시면 도움이 되고요. 오 번은 남들과는 반대로 행하는 게 결국에는 주식 투자의 성공이라고 하잖아요. 어, 오를 때 조금씩 조금씩 팔고 떨어질 때 조금씩 조금씩 사자. 뭐 다 비슷한 얘기인데, 저도 그래도 하이브가 최고점 사십이만 원 찍었을 때 조금 팔았어요. 어, 그게 그나마 위안이 되더라고. 그래서 떨어질 때 지금 좀 그 돈으로 조금씩 조금씩 사고 있는데, 지금 떨어진다고 남들 팔아버리는데 그 다시 오르면 이제 그 손실은 이제 영원히 가는 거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는 좀 버티되 열심히 일상에서 돈을 벌어서 조금씩 조금씩 나눠 살려는 그런 마인드? 그래서 실제로 그게 좀 됐을 때, 어, 그때 이게 이제 좀, 어, 하락장에서 대처를 잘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그러려면 무조건 빚을 내서 하면 안 되고 일상에서 조금씩 조금씩 팔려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죠. 이렇게 오 번, 남들과는 반대로 하자. 육 번, 이것도 제가 좀 믿고 있는 건데, 결국 경기는 우상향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제자리로 돌아온다. 그게 좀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더라도 뭐 그런 마인드로 버티다 보면은 이 하락장이 뭐 얼마나, 저는 그래도 일 년 내에 제자리로 올 거라고 보는데, 뭐 안 된다 치면은 뭐 일상생활 하면서 어떻게 <laughs> 견뎌야죠. 어떻게 하겠습니까? <laughs> 아, 이거 제가 지금 멘탈이 나가는 것 같은데, 음, 이렇게 지금 일월에 떨어진 게 이천이십이 년 지금 일월에 지금 떨어지는 하락장이 그 역사상 거의 뭐 일, 칠 위 안에 든다고 해요. 그래서 아, 이거를 참 어떻게 십육 년 차지만 어쨌든, 음, 금융위기 코로나 다 이겨냈는데 여기서 아, 여기서 무너지진 않겠다. 지금 지수가 이천육백 간당간당 하는데 진짜 천팔백, 천구백까지 갈까요? 어, 그래도 나름 풀려진 돈이 있고 또 경제가 발전을 했는데 그렇게 제자리로 돌아가지는 않을 것 같다고 보고, 음, 또 저는 제가 투자한 기업에 믿음이 있습니다. 제가 정말 뭐 대한항공 이런 데는 뭐 망하지 않을 항공사라고 생각하고, 또 하이브도 뭐 언젠가는 세계적으로 이제 뭐 한류도 있지만 케이팝처럼 이렇게 잘 될 거라고 하기 때문에 저는 그 사람들이랑 같이 내가 사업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어, 이런 회사들이 망하진 않을 거다. 뭐 우리가 동업관계 회사가 좀 힘들다고 팔고 갈 수는 없잖아요. 어, 그 마인드로 같이 사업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버틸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동업자 마인드까지 해서 어, 뭐 파실 분들은 이미 파셨겠지만 또 파실 분들은 뭐 빨리 파시되, 저처럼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마인드 두뇌 삼분할하고 일생일대 기회일 수 있다. 또 날씨는 모르지만 계절은 비슷하게 가능하다. 이런 생각으로 이 시기에 뭐 마음의 위로라도 하면서 <laughs> 스스로를 위로하면서 잘 헤쳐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도 일단 해볼게요. 좀 더 버텨보려고 합니다. 예, 어쨌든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저는. 네, 감사합니다.